주님, 제자들이 문을 닫고 두려움에 떨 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며 찾아오신 주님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 평안을 부어 주옵소서. 닫힌 마음과 갇힌 삶이 부활의 평안으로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 주님의 평강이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서로의 말과 표정 속에서 평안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 속에도 주님의 임재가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압박과 불안으로 인한 마음의 벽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세상 속에 피난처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와 섬김 가운데 성령의 평강이 흘러 넘치게 하시고 모든 세대가 하나 되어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사회에 조용한 회복의 물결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갈등과 다툼이 아닌 대화와 이해로 나아가게 하시고 서로를 축복하는 말들이 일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과 불안정 속에 있는 나라들 위에 주님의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을 멈추게 하시고 회복의 길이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 중에 있는 병상 위의 이들에게 예수님의 부드러운 손길이 닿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몸에 평안을 내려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북한 땅에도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임하여 주옵소서. 군사적 위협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가 그 땅을 움직이게 하시고 감추어진 교회마다 주님의 숨결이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 땅에도 주님의 평강이 뿌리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허물과 외로움 속에서 복음의 생명과 기쁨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드립니다. 히말라야산맥 적설량이 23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져 약 20억 이상의 인구가 물 부족에 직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제위기그룹의 2021년 보고서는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중동 등에서 가뭄으로 수자원과 식량 부족으로 무력 충돌이나 유사한 위험이 수년 내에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는데 이 예측이 실제화되고 있습니다. 한 예로 최근 인도와 파키스탄에서는 물 공급 관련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거대한 과제 앞에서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자신의 역할을 작게 여기지 않고 환경 문제 개선을 위해 노력하길 기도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환경 캠페인과 실천들이 더욱 힘을 얻어 효과를 거두기를 기도합니다. 세계를 위한 기도, 대만을 위해 기도합니다. 대만은 독립국으로 운영되지만 법적으로는 중국에 속한 정치적 모호성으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만이 독립을 선언하면 중국은 적대적인 군사 대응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에도 중국의 정치적 확장으로 양측의 긴장은 계속 높아지며 이 긴장은 미국 동북아 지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대만과 중국 지도자들이 장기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를 기도합니다. 평화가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대만교회는 현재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대학생들이 복음에 더 많이 열려 있는데 이들을 위한 사역이 역동적으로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건강한 목회자, 지도자들이 더 많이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교회가 개인과 사회, 구원과 정의와 평화의 소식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